아니야? 이카야. 이카에 싱커 박아서. 아, 근데 어디 있는지 보이질 않네. 어? 왔어.
더 먹어, 더 먹어, 더 먹어.
으아우! 걸었어.
죽었어? 와, 넘커, 넘커.
우와! 요! 야, 드랙 치는 거 봐.
오케이. 빨리 물가로 가서 물가로. 아, 빠져.
에, 제대로 걸었어요.
예, yes, yes, 잡아, 잡아.
Yes, yes. 네, 제가 내려갈게요.
응. 예, yes, 예, 어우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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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라인 잡지 마.
우와. 오, 런커다, 런커.
입 잡아, 입 잡아, 입 잡아, 입 잡으라고.
네.
입 잡아, 입 잡아. 잡고 있을 테니까. 입 잡아.
우와.
오케이.
우와.
오, 야, 어.
우와. 드디어. <laughs> 이, 감사합니다.
잠깐만, 들고 있어. 사진 하나 찍어줄게. 자, 어디 보자.
야, 이카로 바꾸니까 바로 반응하네.
그러니까.
예.
러버 지그 쓰실 걸 그랬다, 그러면.
아.
어디 봐.
오, 예. 드디어, 드디어.
이야.
우와.
있네. 자, 여기 한번 보셔.
우와.
어, 좀 크게 나와야지. 하나, 둘. 오케이.
넘커 딱 넘커 될 것 같은데요?
예.
어, 될 것 같은데?
오.